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이 말씀 붙들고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강건함을 주시기를 또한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말씀입니다. 이 팔 장 말씀은요, 이 스데반의 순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스데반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인하여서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는데요. 자, 팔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자, 흩어진다, 흩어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박해 때문에 흩어진 신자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어디로 가느냐? 유대와 사마리아로 간다. 자, 이들이 박해를 피해서 도망쳤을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요. 자, 그들이 가는 곳마다 무엇을 했을까요? 숨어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복음을 전했어요. 자, 사 절 말씀을 보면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자, 두루두루 다니면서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박해는요, 교회에 있어서 위기예요. 예, 고통입니다. 고난이에요. 자, 많은 성도들이 목숨을 걸고 도망쳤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의 도망침이 복음을 더 널리 전파하는 계기가 되었다. 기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박해를 통해서도 복음을 확장시켜 나가신다라는 것이에요. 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이 어려움과 고난도 하나님께서 터치하시면, 하나님께서 만지신다면, 어, 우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사용하시는 도구가 될 수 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오늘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현대 사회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당연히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비난을 받죠. 거부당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복음은요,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멈추지 않고 확장되어 나가는 것이 복음입니다. 자, 우리 빌립의 사역을 한번 만나봅시다. 자, 빌립은 사마리아라는 지역으로 갔습니다. 자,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유대인들과 오랫동안 적대적인 관계였어요. 그런데 빌립은 두려워하지 않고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주 놀라운 결과를 이루게 되는데요. 자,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따라갔다. 말씀을 따라갔다. 자, 복음이 사마리아에 전해졌을 때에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었어요. 그 성에 큰 기쁨이 일어났습니다. 병자들이 고침을 받고 귀신에게 눌렸던 사람들이 해방되었어요. 이처럼 예수님이 전해질 때에 죄와 고통 속에 있던 사람들이 자유를 얻고 기쁨이 넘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기쁨이 함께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이 전해지면 그곳에 변화와 자유가 일어납니다. 복음은 단순한 좋은 소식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능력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수님의 복음을 통해서 기쁨과 변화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빌립이 복음을 전할 때에 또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시몬이라는 마술사가 있었는데요. 자, 그는 자신의 능력으로 사람들을 놀라게 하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빌립의 복음 사역을 보면서 시몬도 세례를 받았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세례는 받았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변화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시몬은 성령의 능력을 돈으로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를 강하게 책망했어요. 자, 팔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죠. 어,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 것이다. 네. 돈으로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살 수 있습니까? 아니죠. 자, 여기서 우리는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요, 단순히 지식을 쌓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지식만 쌓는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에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하는 거예요. 마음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시몬은 겉으로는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의 마음의 그 중심에는요, 하나님의 능력을 잘못된 목적으로 원하고 있었음을 발견할 수 있어요. 자, 우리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봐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단순한 형식이나 겉모습에 그치고 있는 것인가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진정한 믿음은요, 마음의 변화 그리고 삶의 변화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겉모습이 아닌 내면의 진정한 믿음을 그렇게 바라고 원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의 마지막 부분에는요, 빌립이 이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나오죠. 빌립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광야로 나아갔습니다. 그곳에서 이사야서를 읽고 있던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되는데요. 자, 이 내시는 성경을 읽고 있었지만 그 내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자, 빌립은 그에게 다가가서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을 예수님의 구원 사역으로 풀어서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내시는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게 되었죠. 자, 이 사건은요, 복음이 유대인을 넘어서 이방인에게까지 확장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은요, 어, 그렇습니다. 인종과 국경을 넘어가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전해져야 할 소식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해보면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나 어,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도 복음이 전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복음의 대상자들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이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빌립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복음은 절대로 멈추는 것이 아니에요. 전진해 나갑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복음의 증인으로 부름받았다는 그 놀라운 사실, 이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삶에서 겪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어, 하나님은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기 원하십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삶, 오늘 나의 하루를 통하여서 복음이 나타나는 삶, 우리의 이웃과 나의 주변과 나의 직장, 나의 가정에게도 이 나의 삶을 통하여서 복음이 나타나는 삶, 이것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복음의 능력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어떠한 기쁨을 누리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초대교회에 그런 박해와 어려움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쉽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어려운 상황을 또 통하여서 하나님 사용하셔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나의 하루를 통하여서 주의 복음이 드러나며 우리의 주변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와 함께 인도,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